십자가를 질 수 있나 소프라노입니다.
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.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. 아멘.
십자가를 질 수 있나가 전체 학생들이 다 같이 부를 거기 때문에 우리 소프라노 파트들이 멜로디를 굳이 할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. 소프라노가 많은 좀 되시는 분들은 알토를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알토 음원을 좀 보내드릴 테니까 알토 음원을 좀 해주세요.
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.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. 아멘.
네, 이 후렴구 십자가를 질 수 있나는 소프라노 알토가 좀 이렇게 나뉘어서 소프라노 파트 중에서도 알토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